아니, 할 말이 많아요. 엄마 해봐. 그렇지. 아이고, 그렇지, 손서한이. 아니, 그래, 아유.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, 손서한이? 손서한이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엄마 보세요, 엄마. 손서한이 오늘 무슨 날? 손서한이 오늘 100일이에요. 아이고, 우리 손서한이. 예쁜, 그래. 그렇지. 우리 오늘 손서한이 나온 지 100일 된 날이에요. 아이고, 그렇지. 몰랐지? 너무 신나? 오늘 손서한이 100일이라서 엄만 100일 떡 맞춰야 돼요. 우리 손서한이. 아이고, 신나. <laughs> 그렇게 신나요? 100일 떡 많이 먹을 거예요. 근데 우리 손서한이도 100일 떡 줄까? 응? 손서한이도 떡 먹어볼래요. 아, 그래, 그래. 그렇지. 우리 손서한이는 찌찌 먹어야지요. 떡은 못 먹어요. 그치? 응? 응, 응, 그렇지. 할 말이 많아요. 어디 보자. 아이고, 그렇지. 아유, 아유. 손서한이. 엄마 해봐요. 엄마. 그렇지. 엄마. 엄마, 나 오늘 100일 됐어요. 해봐. 그렇지. 그래, 그래. 엄마 해봐. 아유, 아유, 배고파요, 손서한이? 어.